김포시민 여러분, 정말 반갑습니다. 리얼키퍼입니다. 와, 오늘 제가 진짜 엄청난 소식, 정말 따끈따끈한 빅뉴스를 들고 왔는데요. 김포 교통에 정말 속이 뻥 뚫리는 그런 소식입니다. 정말 오랫동안 우리를 답답하게 만들었던 그 질문이죠. 아, 김포의 이 교통고립, 이거 대체 언제 끝나는 걸까? 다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? 자, 이제 그 답변이 나왔습니다. 네, 드디어 끝났습니다. 이건 뭐 추측이나 예상이 아니에요. 그냥 팩트입니다. 바로 며칠 전에 국토교통부가 제2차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을 최종 승인하고 딱 고시까지 마쳤습니다. 이제 법적으로 확정된 거예요. 자, 그럼 이 공식 문서에 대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우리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? 이번에 계획에 포함된 노선이 총 12개거든요. 근데 그중에서 정말 당당하게 첫 번째로 이름을 올린 게 바로 뭐냐? 바로 김포골드라인 학운 연장입니다. 이게 뭐냐면 양촌역에서 시작해서요. 저기 김포 골드밸리 산업단지를 싹 관통해서 검단 오류역까지 총 7.04km가 더 길어지는 거예요. 그럼 이 연결이 대체 어떤 모습일지 또 어떤 의미가 있을지 지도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. 자, 이 지도 한번 보세요. 이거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? 지금까지는 양촌역 차량기지에서 딱 막혀 있었잖아요, 우리 골드라인이. 근데 이게 드디어 남쪽으로 쭉 뻗어서 인천 지하철 2호선, 바로 그 검단 오류역이랑 만나는 겁니다. 와, 드디어 김포가 수도권 광역철도망의 일부가 되는 진짜 역사적인 순간이에요. 그리고 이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? 총 사업비가 무려 7,395억 원입니다. 7,395억 원. 와, 정말 김포의 미래를 위해서 어마어마한 투자가 이루어지는 거죠. 바로 이 지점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김포골드라인은 김포 안에서만 뺑뺑 도는 뭐랄까 하나의 섬 같은 노선이었잖아요. 그쵸? 그런데 이번 연장으로 김포가 드디어 그 고립에서 벗어나서 인천 그리고 더 나아가 서울과 연결되는 거대한 네트워크의 진짜 일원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런 물리적인 연결이 우리 김포의 경제는 또 어떻게 바꿔놓을지 그 판도를 한번 들여다보죠. 아까 그 지도 다시 한번 볼까요? 새로운 노선이 어디를 지나가는지 한번 보세요. 네, 바로 저 거대한 김포 골드밸리 산업단지 그 한가운데를 뚫고 지나갑니다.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? 거기서 일하시는 수많은 분들의 출퇴근길이 그냥 혁명적으로 좋아지는 거예요. 이게 바로 그 말로만 듣던 직주 근접의 혁명인 거죠. 매일 아침 저녁으로 그 고통스러운 출퇴근길을 겪으셨던 수만 명의 근로자분들께는 와, 이것보다 더 좋은 교통복지가 또 있을까요? 자, 그럼 좀 더 시야를 좁혀서 이 거대한 계획이 바로 우리 동네, 우리 주민들의 일상은 어떻게 바꾸게 될지 한번 구체적으로 들여다볼까요? 우선 운양동 주민분들, 여기 우리 동네에 직접 생기는 건 아니지만 대신 도로 위의 평화라는 정말 값진 선물을 받게 되실 거예요. 생각해보세요. 그동안 학운산단으로 가던 그 많던 차들이 이제 철도로 싹 빠지잖아요. 그럼 운양동 특유의 그 쾌적함 훨씬 더 좋아지겠죠? 그리고 장기동은요? 와, 이제는 뭐 명실상부한 교통의 허브가 되는 겁니다. 예전에는 서울 나가는 길만 붐볐다면 이젠 반대로 서울이나 인천에서 김포산업단지로 들어오는 사람들, 즉 역출근 흐름이 생기는 거죠. 그럼 당연히 우리 동네 상권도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되게 활기를 띠게 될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요. 앞으로 어떤 과정들이 남아있는지 좀 현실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
자, 여기서 그럼 고시 났으니까 당장 내일부터 공사 시작하는 건가요? 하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. 어떻게 보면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. 앞으로 이게 정말 경제성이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보는 예비 타당성 조사도 해야 하고 또 구체적인 설계도, 그러니까 실시 설계도 그려야 해요. 아직 할 일이 많죠. 하지만 가장 넘기 힘들었던 산, 바로 정부의 공식 승인이라는 그 산을 넘었기 때문에 이제 방향은 확실하게 정해진 겁니다. 여러분, 이번 학운 연장 승인은요, 그냥 지하철 노선이 조금 길어진다 이런 단순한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. 이건 우리 김포가 더 이상 서울의 베드타운, 그냥 잠만 자는 도시가 아니라 스스로 일자리를 만들고 경제를 이끌어가는 진짜 자족도시로 날아오르기 위한 그야말로 날개를 단 사건이라고 봐야 합니다. 김포의 체급 자체가 달라지는 이 위대한 변화, 우리 함께 끝까지 지켜보시죠.